안사돈이 환갑 잔치를 한다기에 축의금 백만 원 했는데 사돈 반응에 기가 차네요. 요즘 환갑에 식구끼리 간단히 식사하는 정도로 하는데 사돈이 환갑 잔치를 한다고 며느리가 꼭 와달라고 해서 참석하게 되었어요. 사돈인데 축의금을 얼마를 해야 하나 고민하다가 백만 원을 넣었습니다. 아가, 오랜만이구나. 사돈 어디 계시니? 이거 축의금 조금 넣었다. 사돈께 전해드리렴? 아들은 이리저리 바삐 뛰어다니고 며느리도 바쁜지 오지 않아서 혼자 식사를 하는데 서먹하더라고요. 그래서 식사는 적당히 하고 일어서서 나오는데 사돈께 인사는 하고 가야겠기에 사돈 있는 곳으로 갔더니 사돈이 친구로 보이는 여자와 구석에서 수다를 떨고 있더군요. 친구로 보이는 여자가 말하길,
너도 유난이다. 얘 요즘 누가 환갑 잔치를 하니?
얘, 내가 그동안 축의금, 조의금으로 쓴 돈이 얼만지 아니? 그거 뽑으려면 이렇게 해야 하는 거야. 근데 사돈이 꼴랑 백만 원 넣었더라. 밥값이야 뭐야. 너는 사돈한테 환갑 때 고급 코트 받았다며.
저는 순간 너무 화가 나서 이봐요 사돈, 뭐요 꼴랑 백만 원요? 지금 저보고 축의금 가져오라고 부르신 거예요? 환갑 잔치 비용도 우리 아들이 다 낸다 하던데 그거 알면서도 내가 왔으면 고맙다고 인사를 해도 부족할 판에 돈 적게 낸다고 남한테 흉을 봅니까?
사위도 자식인데 잔치 비용은 낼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귀한 딸 시집 보냈으니 받아도 된다고 생각해요.
그 귀한 딸 도로 데려가세요. 나는 필요 없으니. 며느리가 사돈을 빼다 박았네요. 아들아, 더 이상 이런 처가집에 호구 노릇하지 말고 그만 가자. 아들을 데리고 나왔습니다. 아들이 평소 며느리가 너무 씀씀이가 심하고 게으르다고 헤어진다는 걸 제가 다독여서 고쳐가면서 살아라 했는데 더 이상은 못 봐주겠네요. 제가 잘한 거 맞지요?